트릭컬은 서비스 종료다. 네, 트릭컬이 출시했습니다. 정확히는 출시했었습니다. 지금은 정식 출시가 아닌 오픈 베타로 바뀌었거든요. 참 살다 살다 정식 출시가 연기되는 거는 봤는데 정식 출시가 오픈 베타로 바뀌는 것도 처음 보네요. 네, 트릭컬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에픽세븐부터 시작해서 디암님의 커연 라비를 보면서 프리코네와 라스트 오리진 그리고 트리컬까지. 솔직히 모바일 게임 좀 해봤고 커뮤니티 이것저것 다녀왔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그림체는 한 번씩 봤을 겁니다. 귀여운 볼따구들, 그 볼따구들이 귀엽게 웃는 모습. 디암님이라고 하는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님이 모든 걸 갈아넣어 완성시킨 게임인 트릭컬. 게임의 장르는 오토 체스의 장르입니다. 어부칸 안에 최대 6명의 유닛을 배치하여 전투를 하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체스류 게임과 동일하게 이제 동일 캐릭터 3개를 얻으면 성급이 올라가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 3성까지 만들 수 있죠. 직업으로는 전사, 마법사, 소환사, 치유사, 궁수, 도적 이렇게 있고요. 종족도 있어요. 직업은 2, 4, 6 직업 시너지가, 종족은 각 스테이지마다 무슨 무슨 종족 배치 시 추가 자원 몇 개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됩니다. 좀 더 세부적인 것은 장단점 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장단점으로 나눠가지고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 부분입니다. 당연하게도 장점 중 하나는 캐릭터죠. 이 게임의 시작과 끝인 디압 일러스트레님의 그림체, 미칠듯이 귀여운 볼따구들이 움직입니다. 캐릭터 하나하나들의 모습이 귀여울 뿐만 아니라 개성마저 넘칩니다. 개성하니까 스토리도 따라오죠. 스토리도 막 심오한 그런 스토리는 아니고 가벼운 분위기에 개성을 잘 살린 스토리가 눈에 띕니다. 제가 어지간해서는 이제 스토리를 다 스킵하는데 캐릭터도 귀엽고 스토리도 재밌어가지고 또 일일이 읽을 정도니까요. BGM도 상당히 중독성이 강합니다. 게임 분위기에 제대로 맞는 BGM. 뭐 장점이라고 봐야 하나 고민했지만 리세마라가 30초 컷이라는 점에서 리세마라에 지친 분들의 이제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게 장점 중 하나고요. 예, 캐릭터 뽑기 확률을 제쳐두고 그냥 리세마라 과정이 굉장히 간단해서 리세가 쉬운 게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단점 봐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조금 말이 길어질 거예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 난이도가 있습니다. 예, 뒤에서 말하겠지만 시너지와 상성에 시작해서 어그로 관리까지 머리 쓸 게 굉장히 많습니다. 말이 좋아야 머리 쓸 게 많다는 거지 그냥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의 난이도가 급상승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뒤에서 이야기하면서 풀어봅시다. 먼저 시너지 부분입니다. 앞서 말했듯 2, 4, 6 시너지 효과가 있는데 시너지 효과를 체감하기 힘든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특히나 직업 중 소환사라는 이 직업은 체감이 굉장히 힘들고 힐러 쪽도 체감이 힘들어요. 게다가 2, 4, 6 시너지가 각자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기 때문에 뭐 4, 2 시너지 아니면 2, 2 시너지 아니면 6 시너지가 더 좋은지 제대로 알 수가 없죠. 특히나 이 소환사는 어느 부분에서 소환사인지 스킬을 사용해서 뭘 소환하는 것도 아닌데 이름부터 왜 이렇게 지은지 이해할 수가 없고 심지어는 소환사가 전 직업 중에 가장 단단해요. 물리방어랑 마방이 가장 높은 직업입니다.
부족한 페이지 수, 이것도 좀 심각해요. 이 게임에서는 한 캐릭터를 삼성 보기가 더럽게 힘듭니다. 스테이지마다 3라운드까지밖에 없어서 삼성 보기가 굉장히 힘들고, 특히나 제일 능력치가 좋은 3원짜리 유닛들은 사실상 삼성을 보는 건 불가능한 지경이며 reroll을 굴릴 때마다 3원씩 빠져나가기 때문에 진짜 안 그래도 페이지 부족해서 빠르게 유닛을 성급을 올려줘야 하는 마당에 돈도 부족한데 그냥 운빨에 모든 걸 맡기고 원하는 게 나오지 않으면 그 판은 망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페이지 수라도 많았으면은 전략적으로 돈을 모아서 존버를 해가지고 뒤에서 굴린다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페이지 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뭐 그럴 전략도 안 되고 전략의 폭이 말도 안 되게 줄어버리는 것이죠. 사실 가장 악랄한 거는 이 어그로 시스템이 있습니다. 다른 건 진짜 다 제쳐두고 이 시스템은 진짜 난생 처음 보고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에요. 적군이건 아군이건 상성을 찾아서 공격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딜러가 탱커보다 먼저 맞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게 무엇이냐? 직업의 상성 관계는 전사, 도적, 치유사, 궁수, 소환사, 마법사 순으로 됐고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적군 전사는 내가 앞열에 아무리 탱커인 전사를 세워놔도 뒷열에 도적을 세워놨으면은 도적을 먼저 때립니다. 마찬가지로 상대가 궁수여서 내가 전사를 앞열에 배치를 하고 뒷열에 마법사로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배치해도 궁수는 마법사를 먼저 때리고 전사를 때리게끔 시스템이 짜여있기 때문에 뒷열에 있는 마법사를 먼저 때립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에서 탱커의 의미는 사실상 없어요. 진짜 어거지로 내가 만약에 뭐 궁수를 사용하고 싶어. 근데 적군은 다 치유사야. 그러면 일단 궁수는 그냥 못 쓰는 거예요. 네, 딜러로, 메인 딜러로 못 쓰고 궁수를 탱커로 씌우고 그 뒤에 마법사로 딜러를 세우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네, 근데 이게 진짜 문제는 스토리 모드의 적군은 모두 한 직업 통일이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같은 조건의 직업군이 있다면은 가장 전투력이 높은 적을 때리기 때문에 성급을 높여서 전투력이 가장 높은 우리 딜러를 뒷열에 배치했다 해도 가장 강한 아군을 공격하니까 1.4 당합니다. 아무리 삼성을 찍었다고 한들 적군 5, 6명에서 1.4를 당해가지고 스킬도 못 써보고 죽는 여러분들의 삼성 캐릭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상성 관계를 알아낸 게 유저라는 겁니다. 튜토리얼에서조차 상성 관계에 대한 언급조차 없으며 그냥 유저에게 맞으면서 배워라 라는 듯한 말이죠. 안 그래도 골드 수급도 더럽게 어렵고 나머지 기타 육성재화도 모으기 힘든데 직업 상성 때문에 거의 모든 캐릭터들을 키워야 돼요. 안 그러면 스테이지가 아예 안 깨져 그냥. 그리고 최적화 문제. 앱플레이어에서는 렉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폰으로도 상당수 렉을 호소합니다. 게다가 발열이 미친듯이 심해가지고 내가 지금 트리컬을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폰으로 원신을 하는 건지 라는 생각까지 들어요.
네, 캐릭터 구조 문제도 있습니다. 스킬 구조가 굉장히 단순해요. 뭐 단순한 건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쿠키런 킹덤 같은 경우에도 스킬 하나 가지고 하는데 그마저도 스킬들의 종류가 매우 협소하고 중복돼 있어요. 특히 동일한 등급의 동일한 직업을 가진 캐릭터가 있는데 둘 다 스킬은 공격력 증가. 똑같아. 이런 식으로 구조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특히나 뭐 도발이라는 스킬도 있고 보호막이라는 스킬도 있어요. 그런데 이 스킬이 지속시간이 1.5초야. 뭐 진짜 앞뒤 잘 맞아가지고 해봐야 평타 3대 정도 흡수하면 끝이야, 스킬이. BM 쪽도 말 진짜 많죠. 과금 강도가 좀 많이 불만입니다. 이게 중소기업에서 낸 BM이 맞나 싶을 정도로 캐릭터 뽑기 확률부터 시작해서 패키지가 굉장히 불만이에요. 뭐 확률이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 게임에는 중복 캐릭터가 필요 없어요. 뭐 돌파 같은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중복으로 나오면은 이제 주는 재화로 다른 캐릭터들을 강화할 수 있지만 오히려 중복으로 나오면 좀 기분이 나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패키지는 일단 가격 쪽이 이 부분은 운영진에서도 이제 공지에서 좀 고친다고는 했는데 좀 합당한 가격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앞에 단점들도 단점이지만 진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오픈 당일 5시 오픈이었다가 9시가 넘어서 열린 서버, 그리고 열린 서버는 오픈 베타로. 공지사항만 봐도 한숨이 나옵니다. 리세를 열심히 하고 달리는 사람들한테 갑자기 응, 오픈 베타로 전환하고 다시 데이터 초기화입니다 라고 말했다가 반발이 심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데이터 유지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바꾸니 그냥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민심은 나락을 뚫고 내려가 버렸어요. 그냥 진짜 민심 하나 가지고 끌고 온 게임인데 이게 그 민심을 오픈하자마자부터 이런 걸로 만들어 버리다니. 일단 게임 자체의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운영 부분까지 어느 하나 흠을 잡지 않을 곳이 없는 상태입니다. 뭐 가끔가다 옹호하려는 말들이 좀 있죠. 예를 들어 뭐 중소기업이고 뭐 게임 노하우도 없는 곳인데 뭐 이렇게까지 시스템적으로 기대하는 건 좀 그렇지 않냐. 그냥 100번 아니 1000번 양보해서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그 기본적인 상성표에서 시작해서 오픈 베타 전환, 백섭, 백섭 취소, 그리고 게다가 오늘 갑자기 결제가 되는 문제까지. 오픈 베타 때 갑자기 결제가 돼. 이걸 다 중소기업이니까 라고 넘길 수 있는 문제일까요? 과연? 저도 진짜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이 애정 하나 때문에 꾹꾹 참으면서 게임을 했어요. 게임도 좀 조잡하긴 해도 제가 오토체스를 더 좋아하고 캐릭터들이 정말 귀여워서 할만했거든요. 그러다가 한 4지역쯤 넘어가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난이도에 그 뒤에 스테이지 꼬라지가 어떨지 생각하니까 정말 실망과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그마치 1년이라는 세월을 기다린 게임인 만큼 기대가 컸고 오픈 당일 5시간 정도 기다려서 겨우겨우 접속해서 지금까지 플레이할 만큼 애정이 있었지만 지금은 진짜 그 애정마저 다 식어가고 있습니다. 게임사의 계획은 10월 3일날 서버를 닫고 피드백을 통해서 10월 중에 다시 재오픈한다고 하는데 이건 뭐 시스템에서 시작해서 BM 등등 고칠 게 한두 군데가 아닌데 이걸 10월 중에 열 수 있을까요? 물론 열 수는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된 거 아예 제대로 정비하고 나서 제대로 된 날짜 정해서 다시 열었으면 합니다. 과연 이 게임에 디압이라는 존재 하나 빼면은 뭐가 남을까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감이 너무나도 큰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또 현자 트레이너 센세께서 일승 넉넉하게 챙겨가시네요.